거센 비바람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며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예배를 멈추게 할 수 없음을 믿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사백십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부활을 캐내어 가져갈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구 장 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구 장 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는 듯하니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 행하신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느니라. 그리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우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에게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여호수아서 칠 장에서 팔 장은 아이성과의 전투에서 패배를 경험하고 겸비하여 승리하는 모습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여호수아 구 장에서 십일 장은 가나안 남부지방의 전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본문이 속한 구 장은 기브온 사람들과의 화친을 맺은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속여 언약을 맺었고 그 언약에 따라 이스라엘에 편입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브온 주민과의 언약을 맺은 이 사건을 통해 우리가 맺은 언약이 무엇이며 우리의 삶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 묵상의 말씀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옳고 그름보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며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누구의 잘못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구 장에는 각자의 입장이 있고 옳고 그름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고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누구의 잘못인지 고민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기브온 주민에게 사기당한 일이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정직했더라면 이스라엘은 기브온과 언약을 맺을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기브온의 말대로 그들이 먼 나라 사람들이었다면 신명기 이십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에 따라서 먼 가나안에서 멀리 떨어진 원방의 성읍들과 언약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기브온은 작정하고 속이려 들었고 이스라엘에게 있어 이것은 계약 무효 소송을 내야 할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십사 절을 통해 이스라엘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에게 잘못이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마땅히 하나님께 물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묻지 않고 기브온과 화친하고 조약을 맺었습니다.
기브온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면 분명히 거짓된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특별히 사 절에서는 꾀를 내다 라는 이 꾀라는 단어는 에덴 동산에서 뱀이, 뱀을 묘사할 때 사용한 그 간교함과 같은 어근을 사용한 단어입니다. 그러니 기브온이 낸 꾀는 단순히 목숨을 부지하기 위한 지혜로움을 넘어 남을 속이는 간교함이 그 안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목숨을 부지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속임수를 써서라도 생명을 얻기로 결심한 그 결심이 충분히 이해 가능한 일이기도 합니다. 과연 누구의 잘못인가요? 누가 옳은 것일까요? 여호수아서 구 장은 옳은 것은 무엇이며 그른 것은 무엇이고 누구의 잘못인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고민하게 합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옳고 그라, 그름이라는 패러다임 안에서 사고하기를 좋아합니다. 이것은 네가 맞아. 이것은 내가 맞아. 이렇게 해야 돼. 저건 틀렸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그에 따라 선과 악을 규명합니다. 즉, 옳은 것이 선한 것이다 라고 너무 쉽게 규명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만 생각해 보면 옳은 것이 반드시 선한 것은 아닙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율법 아니겠습니까? 성경의 율법은 옳은 것이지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그 율법을 선하게 사용하지 못하였습니다. 자신들의 교만과 자신들의 의를 드러내기 위하여 악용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호세아 육 장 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긍휼과 정의를 버린 십일조, 인애가 없는 제사, 마음에 담긴 의미로 인해 선악이 바뀌어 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여호수아서 구 장을 읽으며 바라보아 보아야 할 것은 이스라엘과 기브온 중에 누가 옳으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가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일정 부분의 옳고 그름을 당연히 이야기하지만 기브온이 옳다, 이스라엘이 옳다, 그르다라고 분명하게 선을 긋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기브온 거민의 이야기는 비록 속임수는 사용하였지만 라합의 이야기와 유사한 측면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사 절에 이스라엘에 대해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라고 이스라엘의 잘못을 강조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에 대해 잘못이나 책망이 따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뜻이 기브온에게 은혜를 베푸는 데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결국 여호와 하나님은 궁극적인 뜻은 모든 주민들을 진멸하고 멸하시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라합이나 기브온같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구원하고자 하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기브온 주민들은 여호와의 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고 물 깃는 자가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속임수에 대한 벌로 주어진 형벌이라 말하겠지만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 다른 일도 아니고 여호와의 단을 위해 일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는 옳고 그름의 일들이 많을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일들도 분명히 많을 것입니다. 마음에 안 드는 일들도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시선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죽어야 할 인생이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 삶을 살아가니 우리의 삶에 감차, 감사가 넘쳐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시선 가운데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는 언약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불변하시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기브온의 정체가 탄로났으나 화친 조약을 파기하지 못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현실 같으면 무효소송을 하든지 계약 위반을 걸든지 분명히 언약을 깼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을 취소하는 행위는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게 하는 죄라 여기고 이 부당한 언약을 지키고자 합니다. 왜 성경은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일까요? 저는 하나님은 불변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기 위한 조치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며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약속도 변치 않습니다. 우리는 쉽게 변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이나 맹세를 끝까지 지켜야 하는 것이라고 성경이 이야기하는 이유는 약속을 안 지키면 우리의 목숨이 위태롭거나 죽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목숨이 그만한 가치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변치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는 이미 맹세된 언약을 맺은 사람들입니다. 누구의 맹세입니까? 우리를 죽기까지 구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맹세된 언약을 지닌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죽는 그 순간까지, 아니 죽음 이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실 것이라는 약속을 받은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맹세된 언약은 불변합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은 기브온과 맺은 언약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켜가시는가를 보여주는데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임으로 하나님은 하늘문을 닫고 삼 년의 기근을 주셨습니다. 기브온과의 언약을 맺은 지 한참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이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맹세를 이스라엘에게 끝까지 지키십니다.
우리는 이미 맹세되어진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셨기 때문에, 그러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허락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직접 맹세하지 않았어도 우리는 맹세되어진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원하시는 삶, 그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의 삶에 맹세되어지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예배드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맹세를 넘어선 죽음으로 이루어진 것 아닙니까? 우리가 오늘 하루 참된 기쁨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이미 맹세를 넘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 아니겠습니까? 십오 절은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언약을 체결한 것을 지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면에서는 부동한, 부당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기브온 주민들에 대하여 책임과 관용의 자세로 나아가는 여호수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도 여호수아처럼 책임과 관용을 베푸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스라엘과 같이 맹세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맹세된 삶을 이어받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이어갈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님들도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맹세된 언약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뜻을 이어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하실 때에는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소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누군가를 품을 수 있는 넉넉한 하루가 되게 하소서. 둘째로 기도하실 때는 맹세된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맹세가 나의 맹세가 되게 하시어 책임과 관용의 자세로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이어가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